애기, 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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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속에 차오르는 그대. 아, 나 오늘 감정이 잘 안 잡히는 것 같아.
두둥 두두두둥 이 몸 등장. 어, 맵지신지 역시 메인 보컬이야. 아주 굉장해.
준아, 준아, 우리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 나가자. 알루미늄 샤시를 알리는 길은 그것밖에 없는 것 같아.
아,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나의 화려한 수상 경력에 또 하나의 이벤트가 추가되겠군.
화려한 수상 경력? 네가?
이 몸이 한때 전국을 휩쓴 적이 있었지. 난다 긴다 하는 것들도 내 앞에선 찍소리도 못했어.
오, 무슨 대회인데?
전국민 쥐잡기 대회.
진짜? 쥐, 쥐를 잡았다고?
쥐는 살찌고 국민은 굶는다. 쥐를 잡아 없애자.
준아, 준아, 제발 정신 차려. 우리 이천이 년생들은 쥐는 쥐 드래곤밖에 모른다고.
아, 이런 이런 이런. <laughs> 내가 또 스무 살이라는 사실 까맣게 해줬구만. 말?
논스락 원! 자, 책 한 자 안 보고 주워듣는 얘기로만 머리가 늘 바쁜 노브레인정. 슬슬 들어올 때가 됐는데요.
나나나 슬슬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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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요. 선생님, 선생님. 역시 사람 마음은 다 비슷하네요. 신쌤, 그 설문조사 보셨나요?
무슨 설문조사요?
한 취업 포털 기업에서 물어봤는데 직장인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충동적으로 사표를 내고 싶은 적이 있었다.
어, 그럴 수 있죠. 어, 근데 노브레인정은 직장인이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같은 마음이에요?
우리 엄마가 같은 마음이래요. 저 보면 엄마를 때려치고 싶다. 집에다 사표 던지고 싶다.
그러니까 노브레인정도 일도 하고 효도도 하고 그러세요.
그럴라고 저도 면접시험에 가봤습니다. 근데 면접관이 너무
신봉 듣고 공부하며 신봉 듣고 식물벙글쇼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지금부터 좋은 노래들만 귀에 꽂아드립니다.
해주면 잠자리가 다 들어가 있더라고. 조용필의 고추 잠자리 들어줘요. 엄마, 은하, 은하.
준아, 준아, 잠자리채가 웬 말이야. 가을하면 독서지. 손호영의 너라는 책 들려줘요.
자, 이렇게 문자 보내. 지금은 엄마랑 누워서 배 두드리며 신봉 듣고 있습니다.
아, 이 기분 너무 잘 알아요.
음.
맛있는 거 먹고 누워있는 기분. <laughs> 그 금방이라도 잠들 것 같은 행복한 기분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쵸? 팔팔오공 님 부럽습니다. 휴가 잘 보내고 오세요.
아,
사만 보가 가능하다. 사천 보 아니에요?
사만 보.
<gasps> 진짜 대단하시다.
대단하시네. 네.
와, 한라산 바람 틈틈이 쐬시면서 물도 틈틈이 마시면서 즐거운 등반하세요. 마치 가을이 눈앞에 와 있는 듯해요. 캔사스의 Dust in the Wind 신청해요 하셨어요.
네, 진짜 요즘 구름도 이쁘고 하늘도 정말 맑아요.
맞아요.
신청합니다.
아, 가을.